에어컨 가스는 회수했습니다. 삼백팔십오 그램 나왔거든요. 확인해 보니까 이쪽 앞쪽에 라인 쪽에 좀 셉니다. 잘 새는 거 부위 있잖아요. 그거 두 개 교환할 겁니다. 요거 교환하려고 그러면은 앞에 범퍼를 좀 탈거를 해야 되거든요. 탈거한 다음에 한번 교환 한번 해볼게요. 범퍼 이쪽에 안쪽에 보면 팔 밀리미터 있습니다. 팔 밀리미터 탈착할 때 풀어주시면 되고요. 끝나고 조립할 때는 조여주시면 돼요. 양쪽에 하나씩 있어요. 그리고 범퍼 쪽에는요 팔 밀리미터 있습니다. 팔 밀리미터. 양쪽에 팔 밀리미터 있어요. 범퍼 탈부착할 때요, 이쪽에 핀 있거든요. 핀 두 개 있습니다. 두 개만 뜯으시면은 분해가 되는 거고요. 두 개만 조립하시면 돼요. 여기 하나 있고요. 이쪽에 하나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에도 하나 있고요. 두 개. 범퍼 탈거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는요. 혼자 하시면은 밑에다가 이렇게 뭐 받침대 하나 해 놓으신 다음에 이 옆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을 좀 당겨 주시면은 살짝 빠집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 잡고요. 당겨 주세요. 그럼 딱딱 하면 소리 나거든요. 그리고 요 운전석 부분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당기면 빠지니까는요. 혼자 하신다 그러면 지금 이런 식으로 오일박스 놔둔 다음에요, 앞으로 제껴주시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리고 안개등, 안개등 잭 빼주시고요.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운전대 쪽도 안개등 잭 이렇게 빼주시고요. 그러면은 범퍼는 탈거가 된 겁니다. 들어서 이렇게 옮겨주시면 돼요. 범퍼는 탈거했습니다. 범퍼 탈거하기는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니까는요. 이런 식으로 탈거해 주시고요. 이쪽 같은 경우에는 스크래치 안 나게 스폰지 같은 거 대주고 이런 식으로 거치해 두면 될 것 같습니다. 범퍼를 뜯는 이유는 뭐냐면은요, 호스가 여기로 들어가요. 요 커버 뜨면은 보이거든요. 한번 뜯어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그리고 커버 십 밀리미터 풀어주세요. 하나, 그리고 또 안쪽에 또 있고요.
그리고 밑에도 있습니다. 크락션 쪽도 띄워주세요. 그러면 카바가 이렇게 옆으로 보시면 이렇게 놓으시면 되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지금 젖은 부분이 보이시잖아요. 그게 지금 오일, 오일이 새고 있는 호스입니다. 싼타페 씨엠 같은 경우 에어컨 가스가 없다 그러면은 구십 퍼센트가 여기입니다. 에어컨 가스가 새는 거는 이 파이프 두 개거든요. 지금 이 요 부분 때문에 지금 범퍼를 뜯은 거예요. 여기를 클러야 되기 때문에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한 세트라고 보시면 돼요. 이 두 개 바꿔주면 더 이상 뭐 셀 데 없으니까는요. 이렇게 만약 에어컨 파이프가 샌다 그러면은 하나만 교환하지 마시고 두 개 그냥 세트를 교환해 주세요. 그래야지 탈이 없습니다. 에어컨 파이프 클를 건데요. 풀으실 때는 그냥 임팩으로 확 클르시는 게 나으세요. 왜 그러냐면은 순간적으로 해야 여기가 풀리거든요. 안 그러면은 꼬이는 경우도 있어요. 이쪽에 십 밀리미터 마저 클르고요. 호스 빼주세요. 두 개요. 이쪽 부분도 풀어주세요. 임팩으로 쏘면은 좀 안 좋을 것 같지만 이렇게 뿌는 게 훨씬 낫지도 몰라요. 조금 정비하셨던 분들은 임팩도 토크 써서 하니까는요. 이런 식으로 해서 호스 빼주시고요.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은 일단 하나가 빠지거든요. 여기 보시면 하나가 빠지거든요. 지금 가스 샌 부분은 이쪽 부분입니다. 지금 봐도 이쪽은 많이 젖어, 좀 젖어 있잖아요. 그죠? 여기요. 이쪽 부분이요. 이 부분이 좀 잘 새요. 에어컨 파이프 하나 먼저 조립하겠습니다. 위에 있다는 십 밀리미터 조여주고요. 그리고 밑으로 내려와서 아까 두 개 클렀던 거 있잖아요. 마저 조립을 해주세요. 살짝 조여준 다음에 한 번 더 확인해 주세요. 카바 조립해 주세요. 십 밀리미터요.
요 밑에도 하나 있었잖아요. 그리고 크락션 아까 띄었던 거 있죠? 어, 마저 조립해 주세요. 그리고 호스 빼주세요. 에어컨 파이프도 하나 마저 조립했고요. 호스 조이고 있습니다. 지금 요거 교환한 거는요, 잘 안, 어, 지금 현재는 터지진 않았는데요. 요거랑 그 두 가지는 무조건 세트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같이 바꿔주시는 게 낫습니다. 어차피 한번 바꾸면 더 이상 뭐 나갈 일은 없으니까는요. 만약 교환하신다고 그러시면 두 개를 한꺼번에 교환해 주세요. 그게 낫습니다. 파이프 교환하려고 언더커버 탈거했거든요. 언더커버 조립하겠습니다. 커버는 조립했고요. 이제 범퍼 조립하겠습니다. 범퍼 이렇게 한 다음에요, 안개등 잭부터 먼저 꼽아주세요. 운전석도 안개등 잭부터 먼저 꼽아주고요. 핀 두 개 꼽아주시고요. 십 밀리미터 네 개 있습니다. 범퍼 탈부착할 때요, 이쪽에 핀 있거든요. 핀 두 개 있습니다. 두 개만 뜯으시면은 분해가 되는 거고요. 두 개만 조립하시면 돼요. 여기 하나 있고요. 이쪽에 하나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에도 하나 있고요. 두 개 핀 껴주시면 되겠습니다. 범퍼 이쪽에 안쪽에 보면 팔 밀리미터 있습니다. 팔 밀리미터 탈착할 때 풀어주시면 되고요. 끝나고 조립할 때는 조여주시면 돼요. 양쪽에 하나씩 있어요.
이쪽도 이쪽 부분이요. 그리고 범퍼 쪽에는요 팔 밀리미터 있습니다. 팔 밀리미터. 이제 호스는 두 개 다 교환을 했고요. 에어컨 가스 주입하겠습니다. 싼타페 디엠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교환한 게 문제가 많아서 보증이 조금 늘어났답니다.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까지는요. 근데 이 차는 지금 십구만이라 지금 일반건으로 한 거고요. 만약에 오 년에 십, 십, 십만 킬로미터까지 근데 그 안에 되신 분들은 현대 문의하셔갖고 에이에스 한번 받아보세요. 일단은 다 교환했고요. 온도 어느 정도 나오나 한번 볼게요. 일 도, 일 도 엄청 시원합니다. 지금 이 정도면 됐습니다. 출고하겠습니다.